강릉 그 캠퍼스 광고 제가 좀 먼저 하겠습니다. 강릉의 관동대는 이번 학기 금요일날 원래 관동대 LGM 그 예배 모임인데 요 금요일 모임을 꼬꼬마 모임으로 좀 바꿨고요. 왜냐하면 이제 관동대 지체들이 1, 2학년 위주가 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저학년 모임을 좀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서 그렇게 이제 모임 형태를 바꾸고, 대신 이제 예배는 관동대 이제 지체들은 수요일 날 강릉에 있는 강릉원주대 그 같은 지역에 있는 캠퍼스와 온라인이지만 강릉연합 예배로 이렇게 정해놨습니다. 그래서 수요일 날 예배 드리고 금요일 날 꼬꼬마 모임으로 관동대 강릉의 지체들은 많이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. 그 외에 또 제가 진행하는 그 강원의 연합형 소모임에도 많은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. 오늘 9월 10일인데요. 연합 예배 드리고요. 다음 주부터는 수요일 날 강릉연합 예배 드리고 금요일은 꼬꼬마 모임으로 이렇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. 신입생 모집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21학번 이번에 여름 방학 때 모집이 돼서 많이 들어오셨는데 예과생은 아직 모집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예과생 모집 위해서 계속 인천에서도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주일날 제가 이제 찬양 라이브 해서 찬양 함께 듣는 시간 있고요. 이번 학기 화 목요일날 골방 모임 해서 이제 성경 읽기 위주로 하는 이제 하루 마감하는 모임들 있습니다. 많은 참여해 주시고 다음 주 금요일부터 꼬꼬마 모임 진행되니까 많은 참여 바랍니다.